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라두엔티나요. 오늘은 G라인의 방소개입니다. 나오려나 모르겠네. 자, 이걸 제가 하나 샀는데, 이 자식. 야. 여기가 G라인의 방입니다. 무슨 년 없죠? 자, 근데 너무 허전해가지고 제가 좀 꾸며주고 싶어요. 꾸며주지 마세요! 뭘로 꾸며줘야 좋을까요? 자, 제가 솔가레오 EX 뽑았는데 18개 넣어주죠. 끝이 아니고요. 자, G라인의 방 소개를 하기 전에 일단 G라인의 방을 청소해야겠죠? 자, 일단 중요한 솔가레오 EX 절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. 넌 청소해야지. 저기요. 그 다음에 G라인에 있는 거미줄을 다 제거해 줄 거예요. 우리 지금 거미줄 없는데, 잠깐만. 방금 모자가 딸려나간 것 같은 살짝. 제 과일하다 얘 머리 이렇게 잘라버렸어요. 보이세요? 흰색? 잘라버렸어요. 됐고, 이 다음은, 자, 이 창으로 안에 있는 먼지를 찔러줄 거예요. 난 먼지가 아니라고! 자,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이제는 뭘 넣어줄 거냐. 자, 이 다음에는 이제 폭탄을 넣어줄 거예요. 저기 라두엔티나님, 혹시 모르니까 여기 이렇게 뚜껑을 살포시 닫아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눈으로 폭탄을 넣어줍니다. 저기요, 저 뭔가 누른 것 같은데. 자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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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여러분들 지금 집이 발칵 뒤집혔어요. 와, 이거 어떡하지? 와, 집이 날아갔어! 주연이 죽은 것 같습니다.